자연, 인간, 환경과 함께하는 웰빙 난방 문화의 선두주자 오리엔탈드림. 난방, 찜질기, 사우나에서부터 농업용, 산업용까지 안전하면서도 안락한 웰빙 난방을 위해 탄생했습니다. 웰빙 난방 문화를 이끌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코튼망사 발열체뿐. 면실을 격자 모양으로 직조하고 그 위에 탄소를 입힙니다. 그리고 우레탄을 이용해 진공 상태로 마감 코팅하여 전극으로 발열시키는 21세기형 발열체입니다. 파손 가능성이 많아 열 효율이 떨어졌던 기존 제품과는 달리 이렇게 구겨도 모습과 효과를 그대로 유지하고요. 시공이 간편하면서도 열 효율은 뛰어나서 유지비가 적게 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주성분인 탄소는 수체 성분이기 때문에 다량의 원적외선이 나오는데요. 원적외선이 사람 몸에 좋다는 건 다 아시죠? 따뜻하게 해주는 것은 물론 피부 깊숙이 침투해서 노화 방지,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시공비와 난방비가 저렴하다는 거죠. 하루 10시간씩 한 달 동안 사용할 경우 난방비가 얼마나 절감되는지 보이시죠? 기름 보일러와 비교했을 때 난방비를 53%나 절감하는 효과.
그리고 가스보일러와 비교했을 때 시공비를 56%나 절감하는 효과. 가격도 저렴하면서 몸에도 좋은 원적외선. 웰빙이 필요한 21세기에 선택하지 않을 수 없겠죠? 하지만 코튼 망사 발열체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고유가 시대 석탄이나 석유가 아닌 청정에너지, 전기를 이용하는 난방 시스템입니다. 연기, 소음, 냄새가 없는 것은 물론 겨울에도 동파의 염려가 없고 간편합니다. 그리고 진공 상태로 코팅이 되기 때문에 산화가 되지 않고 고온에서도 굳어지지 않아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항균 탈취 기능까지. 이렇게 나열할 수도 없을 만큼 많은 장점들 때문에 조달청 우수 제품으로 채택됐다는 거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이렇게 좋은 소재가 모든 제품에 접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볼까요? 첫째로 온열 매트리스. 스프링 쿠션 때문에 열선으론 적용하지 못했던 온열 매트리스에 코튼 망사 발열체를 내장해서 안전하고도 실용적인 매트리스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기존 전기장판처럼 전자파 문제가 신경 쓰이시나요? 전자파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DC 전원 시스템을 개발해서 진정한 웰빙 매트리스로 거듭나게 했습니다. 그 밖에도 다량의 원적외선과 음이온이 방출될 수 있도록 천연 황토와 코튼 망사 발열체를 접목한 황토 코튼 찜질방과 반신욕기, 액자 난로, 그리고 머릿결의 손상을 줄여주는 파마 모자, 모양과 빛깔을 유지시켜주고 우수한 품질의 고추를 만들어주는 고추멍석까지. 이제 경제와 효율을 생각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저희 오리엔탈 드림이 그 꿈을 실현시켜드리겠습니다. 난방문화의 새로운 시장, 오리엔탈 드림이 이끌어갑니다.